안녕하세요. 힐링 재테크의 메디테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조금 특별한 시간을 마련해 보았어요. 바로 김제경 소장님의 특별 과외의 첫 번째 시간인데요. 앞으로 부동산 시장은 재개발, 재건축이 가장 큰 축을 이루고 그 흐름을 주도하게 될 텐데, 우리가 그 트렌드에 발맞춰 가려고 하면 반드시 알아야 될 내용에 대해서 시리즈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본격적인 내용에 들어가기에 앞서 공지 하나 드리자면, 현재 메디테라의 블로그에서 투미 김제경 소장님의 초청 특강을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주까지만 신청을 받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과 자세히 보기 설명란에 링크를 걸어 두었으니까 그것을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재개발 재건축의 트렌드를 리드하고 있는 김제경 소장님을 모셨습니다. 그럼 잠깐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부동산 주치 김제경 소장입니다. 재개발 재건축으로 인해서 뭐 이제 많은 강연 활동하고 있고요. 여러분들한테 이제 재개발, 재건축 어렵고 복잡하지만 쉽고 재미있게 항상 풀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실 대선 이후에 부동산이 좀 조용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투자하시는 분들이 아, 긴가민가해요. 앞으로 좀 하반기에 좀 뜨거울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고, 지금 특히나 이후에 공급 대책 때문에 재개발 재건축이 큰 트렌드가 될 거라는 건 누구나 알고 계신데, 어, 이제 막 투자를 시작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라거나 다주택인데 나는 돈이 별로 없어. 그리고 난 주택이 너무 많아서 이제 큰 거 재개발 재건축을 하기는 좀 어려워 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데, 그거에 대해서 오늘 많은 좋은 얘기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지금 대선 이후에 부동산 시장이 조금 조용한데 직접 부동산도 운영을 하시잖아요.
뭐 정확하게는 제가 운영하는 건 아니고 이제 저희 부모님이 이제 중개법인을 운영하고 계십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래가지고 그 부동산의 흐름도 그 현장의 분위기도 정말 빠르게 듣고 계실 것 같은데, 지금 작년이랑 비교해서 올해 재개발 재건축 분위기랑 그리고 올 초 대선 전과 대선 후에 현장 재제, 재건축 재개발 현장 분위기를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뭐 갑자기 한꺼번에 많은 질문이 쏟아져 나왔는데요. 하나씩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지금 거래되고 있는 시장은 딱 네 군데만 축약할 수가 있어요. 우선 첫 번째는 어디가 움직이고 있냐면 재개발과 재건축이에요. 왜냐하면 윤석열 당선인 확정 이후로 이제 오는 오월 십일부터 이제 윤석열 대통령 시대가 열릴 것인데, 재개발 재건축 완화가 주요 공약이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재건축과 재개발 같은 경우는 거래가 꾸준히 되고 있고요. 근데 여기서도 재개발 같은 경우는 이전에도 사실 재개발에 대한 그런 기회라든지 이제 틈새가 있다 이런 내용들이 워낙 많았다 보니까 그냥 쭉 흐름을 타고 있는 것이고, 재건축은 반대로 이전 정권에서는 계속적으로 눌려갔었잖아요. 그래서 반사 효과 혹은 기저 효과로 인하여 재건축 쪽이 좀 더 뛰어 올라가는 분위기는 있죠. 그럼 이렇게 재개발, 재건축이 있고, 그 다음으로는 어떤 게 움직이고 있냐면 서초 강남이 움직여요.
음,
하다못해 송파만 해도 조금 조용해요.
그리고 용산은 용산민족공원이나, 아, 그리고 용산 같은 경우는 대통령 집무실 이전으로 갔다가 좀 시끄럽긴 하지만, 어, 막상 그 여-, 양 옆에 있는 마포구라든지 성동구에 있는 아파트만 한다 하더라도 조금 조용하고요. 그러고 이제 이런 부분들 같은 게 약간 좀 똘똘한 한 채 상급지가 먼저 뛰고 있다, 이런 느낌으로 받아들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맨 마지막은 뭐냐? 그냥 빌라들이 올라가고 있어요.
아, 떡빌?
서울에 있는 빌라, 일명 썩빌들, 뭐 공시가 일억 이하라든지 아니면 재개발 가능성이 있을 지역이라든지 아니면 재결 지역, 아, 제가 봤을 때 조금 가능성이 없고 노후도도 안 맞는 지역들조차도 윤석열 당선인 이후로 막 와, 뭔가 기대감으로 해서 확 움직이고 있는 게 지금 현재 시장입니다.
어. <laughs> 음.
그래서 다시 정리하자면 재개발, 재건축, 강남 서초, 그리고 썩빌, 이렇게만 움직이고 있다.
음.
그러면 이런 부분들로 인하여 어, 내가 가지고 있는 아파트는 요즘 조용한데, 조용한 거를 떠나서 아예 거래가 안 되고 급매물이 있는데 라고 생각한다 했었을 때, 이제 나만 침체되면 이게 팔 타이밍인가라고 오해할 수도 있지만 이미 지금도 움직이고 있는 시장들이 존재한다라는 거를 생각해 보면, 아, 다음 차례가 이제 곧 오겠구나 라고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쵸, 그쵸. 음.
자, 그런 식으로 지금 현재 움직이고 있는 시장 설명드렸고, 그럼 앞으로 윤석열 당선인 이후로, 어, 부동산 시장 어떻게 보고 있느냐라는 부분 자체로서는 사실 지금 사야 된다.
지금 사야 된다.
지금 사야 된다. 오히려 뭐 사실 아까 얘기해드렸죠? 서초 강남은 돌고 있고 뭐 거래량이 많진 않아요. 근데 지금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죠.
그러니까 작년이랑 비교했을 때 거래량이 얼마나 줄었어요? 제재 쪽에서도 보면.
어, 아, 스텝별로. 아, 그렇죠. 일단은 뭐 작년과 비교하는 거를 아, 메디테라님께서 물어보셨으니까, 그러니까 작년과 비교하면 사실 이 정도 급매물은 급매물이 아닌 거예요.
음.
아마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시면 작년 유월 일일 전에 어땠었나요?
음.
막 언론에서 막 유월 일일자로 종부세가 막 빵 터진다. 왜냐? 이천이십 년도 육일칠 칠일공 대책 나오면서 또 종부세 미친 듯이 올린다라고 했거든요. 그게 적용되는 게 이천이십일 년도 유월 일일이었어요. 그러니까 오월 달에 막 급매물도 엄청 많았었거든요. 그때 당시 하락한다라고 말하시던 분들은 지금 사면 안 된다. 어, 이거, 이거, 이 기회가 아니다. 여기서 속으면 안 된다라고 했었는데, 지나오면 그때 잡은 사람이 승자였죠.
음, 역시.
유, 유월 일일 지나고 나니까 급매물이 더 쏟아지는 게 아니라 이제 종부세를 얹어서 매매 금액들이 다 나왔었잖아요. 그렇게 움직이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작년에는 급매물들이 좀 많았었는데, 그러면 작년 얘기를 왜 했냐? 올해는 똑같이 생각해보면 유월 일일을 코앞에 두고 있잖아요.
그쵸.
더군다나 작년과 다르게 올해는 윤석열 당선인께서 오월 십일일부터 양도소득세 한시적 중과 유예도 해주겠다라고 했죠. 그러면 양도세 때문에 팔고 싶어도 못 팔던 분들이 팔 수도 있게 됐는데도 불구하고 어, 매물이 별로 없어요.
아, 매물이 없고 가격도 안 낮춰주고.
그쵸? 작년과 비교해보면 완전 다른 거예요. 지금도 예를 들어 뭐 동탄이라든가 뭐 호가도 많이 낮아지고 이런 데들이 존재하거든요. 경기도뿐만 아니라 서울 같은 경우는, 서울 외곽 같은 경우는 호가가 낮아진 급매물들이 있어요. 근데 이게 급매물이 급매물이 아니라는 거죠.
음.
작년 생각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작년 시장은 사실 더 심각하지 않았었나요?
아, 그게 약간 좀 고가 아파트랑 중저가 아파트랑 좀 달랐던 것 같아요. 중가랑.
음.
그래서 중저가 같은 경우는 특히 평택 같은 경우는 거래가 뭐 이렇게 나오지 않았어요. 가- 오히려 가격이 쭉쭉쭉 올라갔었고 이제 제재는 작년에 조금 약간 급매가 좀 나왔었나 봐요. 그러면 근데 준신축은 좀 달랐거든요. 근데 올해 전체적으로 거래량이 줄어서 저는 준신축 중에서 지금 뭐 아까 뭐 얘기하신 동탄이나 다른 데는 급매가 막 일, 이억 낮아서 나오거든요. 근데 제재는 지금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아, 재개발 재건축은 사실 명확하게 얘기하면 작년도 급매물은 없었었어요.
아, 그래요?
어, 자, 뭐 있긴 있었는데 별로 없었고요.
음, 음, 음,
제가 말한 거는 아파트 시장을 얘기했었던 거죠. 그러면서 이제 사람들이 많이 묻는 게, 어, 이제 아파트 관련해서 지금 뭐 예를 들어 아까 얘기했던 뭐 동탄에 일, 이억 싼 급매물이 있으면 그거 잡아야 된다는 얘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이 유월 일일 전에 지금 급매물을 잡아야 되는 거지 나중 가면 안 된다.
음.
그럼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일단은 지금 현재 급매물이 있다 하더라도 이 정도는 작년과 비교했을 땐 그게 많은 것도 아니다. 그리고 두 번째, 유월 일일이 지나가게 되면 이제 어떻게 되느냐? 또 결과는 보여지잖아요. 작년에 어떻게 됐나요? 종부세 얹어서 매매 금액도 이제 올라오는 거죠.
그치, 그치.
똑같이 움직여질 거고요. 그리고 또 달라질 게 없는 게 윤석열 당선인이 되면서 대표적으로는 세금 공약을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달라질 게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뭐 양도세라든지 종부세라든지 취득세라든지 획기적으로 낮춰줄 것처럼 말은 하는데 실질적으로 뚜껑을 까보면 어떤 식으로 다 흘러갈 거라고 보고 있냐면 우리가 일 주택자 중심적으로 아니면 일시적 이 주택자에 대한 규제 완화로만 움직일 것이지 완전히 다주택자들, 삼 주택자인데 세금 다 풀어주고 이렇게는 안 갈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지금도 나오는 발언들 보다 보면 많이들 원래 공약에서 후퇴하고 있는 발언들이 정말 많고요. 실질적으로 나오고 있는 것도 종부세 같은 경우도 일시적 이 주택자 완화해주겠다, 일 주택자에 대한 세부담을 더 감면시켜주겠다라고만 나오는 거지 뭔가 다이나믹하게 풀어주는 내용들이 없어요. 그러면 결국 뭘까요? 똑같다라는 거예요. 똘똘한 한 채의 선호 현상은 계속적으로 가게 되다 보니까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주택이 외곽지 아니면 남들이 다주택자인데 정리하는 주택 쪽으로 있는 지역들, 그런 상품들을 기대하는 게 아니라 나는 상급지를 노리고 있어요. 나도 서울 가고 싶어요. 이런 사람들은 사실 지금 내가 약간 조금 싼 매물들이 나오면 빨리 사셔야 된다 라고 말해드리고 싶습니다.
한, 한 줄로 정리해 주셨나요? 지금이라도 사야 된다. <laughs> 한 줄로 정리를 해주셨는데, 그래서 사실 아까 공약이 생각보다 후퇴되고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 이번에 안전진단 면제 공약 사실 너무 기대하고 있었거든요. 제재 관련해서는. 근데 그것도 지금 지켜지지 않았잖아요. 그런 면에서 지금 중요하다고 남은 그 한 개가 일기 신도시 특별법. 요거는 좀 어떻게 될까요?
뭐 후퇴했다라고 말하는데 제가 말한 후퇴는 사실 세금 쪽인 거지, 어, 실질적으로 재건축 규제 완화는 전 진행될 거라고 보고 있어요. 왜냐면 그 윤석열 당선인의 부동산 일 호 공약이 이백오십만 호 공급 공약이거든요. 솔직히 이백오십만 호는 전 불가능이라고 보고 있고요. 그 이백오십만 호를 달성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겠다 정도로 생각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러면 이 이백오십만 호를 달성하기 위한 이 호 공약이 재개발 재건축 규제 완화입니다. 이거는 사실 풀어줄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안전진단 규제가 후퇴했다라고 말했는데 이거는 후퇴가 아니라 저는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라고 봤었어요. 처음부터도. 우리가 안전진단 삼십 년 차 넘어간 애들은 아예 면제를 해주겠다라고 했었는데 그거는 도정법 개정사항이기 때문에 국회가 통과가 안 되죠. 그래서 처음부터 그건 안 될 거라고 보고 있었고, 우리가 이 차 정밀안전진단으로 넘어가게 되면 맨날 떨어지는 이유가 뭐예요?
음,
아, 한국건설기술연구원이라든지 국토안전관리원에서 막 다 떨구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개선시키기 위해서 가장 하기 쉬운 게 바로 무엇이냐? 어, 안전진단 가중치를 변경하는 건데 이게 국토교통부 고시에 해당하는 사항이거든요. 이거는 국토교통부 장관이 뭐 의지만 있으면 바꿀 수 있는 거예요. 그거는 실제로 바꾸겠다라는 내용들이 공약에도 존재하기 때문에 이 안전진단 가중치는 바뀔 거라고 보고 있고, 그러면 실질적으로 재건축이 안 되는 이유들이 다 안전진단에서 걸렸었잖아요. 이 단지들은 다들 이제 안전진단 규제들은 풀어져 나갈 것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것이 첫 번째. 근데 이제 진짜 우리가 재건축 공약에서 후퇴됐다라고 말하는 게 바로 일기 신도시죠. 뭐 언론 보다 보면 약간 속도 조절하겠다. 뭐 일기 신도시 같은 경우도 조금 뭐 급하게 추진하진 않겠다라고 했지만 사실 이 공약을 추진은 할 거예요. 그게 빠르면 올해 하반기라든가 늦어도 내년 상반기 정도에는 구체적인 입안 계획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시점에서 말하기가 부담스러운 거는 지방선거를 앞두고 있잖아요.
음.
이게 지방선거 앞두고서 너무 세게 발언하는 게 꼭 좋진 않아요.
아, 눈치가 보이죠.
이게 소유자들 입장에서는 좋은 거 아니야 라고 할 수 있지만 투표권 행사하시는 분들이 꼭 소유자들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렇죠.
거기 세입자분들은 또 싫어할 수도 있잖아요.
당연히 반반이니까 거의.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유월 일일 지방선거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일단 발언에 조심을 하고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래도 이제 지방선거 끝나고 나면 이제 하반기쯤에 우리가 또 나오겠죠.
그동안처럼 뭐 팔 땡 부동산 대책, 구 땡 부동산 대책 이런 식으로 나올 건데, 그때 일기 신도시 특별법 우리 추진하겠습니다 라고 하면 또 일기 신도시 막 난리 날 거고, 그리고 뭐 내년도에 진짜 입안 계획을 올렸다 라고 하면 어 그때 또 막 와 하겠죠. 그러면 여기서 대표적으로 사람들이 물을 수 있는 비판 사항 중 하나가 법이잖아요.
음.
아까 도정법 개정하기 어렵습니다 라고 얘기했던 것처럼 일기 신도시 특별법 역시도 국회 통과 사항이니까 지금 대표적인 여소야대 상황이잖아요. 그러면 어, 민주당에서 협조를 안 해주면 안 되겠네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아, 저는 이런 말하기 좀 뭐한데 이거는 진짜 통과되고 안 되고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아, 왜요?
이렇게 얘기하면서 사람들이 어, 왜요? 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저는 일기 신도시는 딱 테마주라고 생각해요.
음.
진짜 되고 안 되고는 차치하고서 일단 이슈가 계속 불 때마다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런 말하면 되게 뭐 어떻게 보면 희망 고문 같기도 하고 별로 안 좋은 말이기도 하지만, 실제로 빨리빨리 되는 것보다도 계속적으로 이야기가 나오는 게 지속적인 상승에 좀 더 도움이 돼요. 그러면 지금 이미 사고서 막 계속 기다리는 분들은 막 야, 언제 돼? 하면서 막 싫어할 수는 있어도 투자자 입장에서는 그게 좀 더 좋거든요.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이 년도 하반기에 일기 신도시 특별법을 제정하기 위해서 정부가 노력하겠습니다 하면서 부동산 대책이 나와요. 그것도 어떻게 될까요? 막 난리 나겠죠.
뭐 난리 나죠. 관심 갖고 막 바람이 분다 진짜.
그러고, 그러고서 진짜 뭐 한 십일월이라든가 아니면 내년 상반기에 국민의힘에서 입안 제안을 해요.
음.
특별법 하면서 막 딱 내놔요. 그것도 어떻게 될까요?
아, 또 바람이 불겠죠, 막.
또 막 난리 나겠죠. 그런데 민주당에서 막고 있어서 안 되고 있어. 그럼 또 잠깐 또 실망했다가 또 뭐 추진됐다가 이런 식으로 계속 이슈가 나올 건데, 저는 이게 뭐라고 표현하냐면 일기 신도시 특별법은 꽃놀이패라고 보고 있어요.
아, 어, 음.
이래도 좋고 안 돼도 좋아요. 어, 물론 이제 실제 소유자들 입장에 진짜 돼야 되는 건데, 어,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그냥 입안 제안만 하면 공약은 지킨 거예요.
아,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구나.
어, 우리는 공약을 지키기 위해서 진짜 법안을 만들어가지고 국회에다가 딱 제출해놨어요. 막고 있는 건 누가 막고 있는 거예요?
민주당.
민주당이 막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정치 얘기는 가능하면 안 하려고 하지만 이제 이거는 여야를 떠나서 진보 보수를 떠나서 이제 그런 식으로 내놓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응, 응, 응.
민주당 입장에서는 이 계륵인 거예요.
음.
받자니 좀 그렇고 안 받자니 또, 왜냐면 일기 신도시의 지역구를 두고 있는 국회의원이라든가 아니면 구청장이라든가 시의원이라든가 구의원이라든가 다 어떻게 될까요?
그렇고 안 받자니 짜니 눈치 보이고. 그치, 그치. 어, 난리 나겠죠.
좌불안석이겠죠. 막, 막 여기 이제 주민들이 야 너네 뭐 하는 거냐, 지금 빨리 통과 안 시켜 뭐 하냐 막 하면서 이렇게 주민들의 원성이 자자하게 되면 어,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이거 던지기만 해도 우리는 목표를 달성한 거야. 안 된 건 제 탓이 되는 거고, 민주당 입장에 이거 받으면 또 이거 집값 올라가고, 협조해주기도 뭐하고 협조 안 하기도 뭐하고 이런 상황이 된 거죠.
음,
왜냐하면 명분은 국민의힘에 가지고 있는 거죠. 왜냐, 공약에도 하겠다고 했으니까 하는 거고, 실제로 공급을 하겠다라고 했었으니까.
그치.
더구나 일기 신도시 같은 경우는 맨날 나오는 전통적인 이슈가 뭐예요? 사업성이 안 된다. 용적률 이백 퍼센트 전후로 돼 있다 보니까 사업성 확충을 해주세요 라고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게 일기 신도시 특별법으로 개선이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거를 민주당 입장에서도 집값 과열을 막자고 이거를 단순히 통과를 안 시켜주자니 욕을 먹고, 여기서도 일기 신도시의 소유자들한테서는 집값이 올라가는 걸 막는다는 얘기는 뭘까요?
욕을 먹고.
내 집값을 쟤네들이 막고 있어가 되잖아요.
그치, 그치.
그런 프레임에 쌓여버리면 이게 국민의힘은 그럼 공을 던지면 되는 거예요. 이 공을 받느냐 놓느냐는 결국 민주당이 선택하는 일이기 때문에 이거는 어떻게 되든 간에 참 계륵이 될 가능성이 있다.
음, 음,
좀 딜레마에 빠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러면 이게 딜레마에 빠져서 계속적으로 이슈가 되면 될수록 일기 신도시 주민들이 빨리 통과시켜라 하면서 막 언론 기사가 나오고 뭐하고 그럴 때만 주목을 받을 거잖아요.
그쵸. 막 집회 찾아가고.
그러면 그럴 때마다 막 주목받으면서 또 기대감이 높아지고 뭐 하다가 실제로 법 통과가 되면 또 올라갈 거고, 그러다 진짜 사업이 현실적으로 추진되는 지역들이 막 생기면 또 올라가고, 여기도 뭐 다 되겠어요.
음,
뭐 이제 역세권부터 움직여지겠죠. 역세권에 뭐 A 재건축 조합 설립 인가가 났습니다 하면 막 와, 와 우리도 하면서 이제 추진위원회 때부터 해서 안전지대 통과되면 또 올라가고 조합 설립 인가는 또 올라가고 하면서 이게 계속적으로 바람을 탈 거기 때문에 저는 이천이십이 년도 최대 키워드는 바로 일기 신도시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도정법이라든가 우리가 법률적인 부분들을 열심히 공부를 안 해도 그냥 계속적으로 현 정권의 최대 키워드는 일기 신도시, 이렇게 저는 말해드리고 있는 것이죠.
아. 그럼 이만 영상을 마치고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